충성 성남성 군산시, 응? 부두마였지만 중국집 프랜차이나 뽀이부터 <laughs> 아줌마들 잘 봐. 저 아저씨가 언제 저거 그런 것을 봤냐. 이숙현이 본신랑인가 봐. 그래갖고 나도 놀랬어. 나도 지금 나는 쏟아지는 투, 투병 중이거든. 근데 미친년 맡아 그러더니 <clears throat> 어메 넉발이 나 성남성 만나면 형 돈 있냐 그러고 도망가려고. 그래서 형은 <laughs> 옛날에 그 말싸움이라도 했지. 아내들은 안 그래. 좆을 직접 막 만지라고 주워 하고 끊어버리려고 신고도 하고 막 그래서 형은 내가 안 했잖아, 그지? 네 각시는 또 걸릴랑가 모르겠다. 이빨 홀쭉 빠져갖고 와서 나보고 깜짝깜짝하면서 빨아봐 빨아봐 막 이렇게 하면서 돈 가져가. 그, 그런 거 어디서 배웠냐 그랬더니 형이 좀 알려준다 배탐도. <laughs> 그래서 형네 집 어디 의리 지키는 아저씨 있는 거고 구판남 아저씨도 걸렸거든. 구판남 아저씨 왜 걸리냐. 내가 회사 사주가 됐을 때 우리 회장님 있어. 우리 회장님. 근데 내가 왜 지금 <laughs> 느닷없이 그 생각을 했냐면 막 보여주다 본 게 형 생각나대. 성남에서. 그러잖아요. 잘 치다 봐 형. 옛날에 고등학교 산업체 나왔어 나. 근데 내가 기술은 저 면허증 따서 특채고, 응? 지금 오토바이도 <laughs> 내가 저거 돌려먹지 마. 백이십짜리 타고 씨발이라 가시는 애들 <laughs> 꼭 말끝이 그 아저씨더만. 우리 크런이도 당했어. 고등학교 다닐 때. 그래갖고 공부를 못하고 지금도 내가 전화하지. 목소리가 좀 우리 아빠처럼 한 삼십 살 돼갖고 목소리가 꼭 열렸어. 어디 찬방 가만히 의멍하게 있다가 도살장처럼 있다가 여자만 있으면 돈만 있는 집 여자만 있으면 성희롱을 그렇게 많이 했더만. 그래갖고 형 지금 요즘, 요즘 요새 이 진짜 나와봐야 돼. 나와서 내가 성남이 형 얼굴을 모르면 저거 주님이 가마솥에 가서 가자 가자 그래. 그게 이 해망동 굴다리 없어진 날로부터 미친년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리고 미친놈이 너무 많이 나오고. 형도 생각해봐. 저거 지금 사목동 그거 나 살던 데 가봐봐. 칠백이십칠 다시 일 번지 혹이라도 매장시킨 아줌마 있으면 그래도 예정이 <laughs> 조금 안타까워서 내가 그렇게 찾고 다녔다고 하지 말고 가갖고 그, 그, 그 형, 그거 가갖고, 잉? 한번 치다봐 그러고, 아따, 그래도 사는 새끼라고 그래서 자꾸나 그러고, 이 연이 알지? 연이가 빤스 공장에 이 빤스를 팔어. 연이가. 연이가 <laughs> 빤스를 파는 뒤 형 소원대로 아줌마를 데려다가 밥을 존나게 잘 처먹이고 보냈더니 세상 태어나서 저렇게 처음 봤어.
그 중국집 아저씨 돌림방이더라고. <laughs> 여자가. 나는 아니고. 그래서 내가 인생 태어나서 그런 피 처음 닦아봤어. 응? 오죽하면 내가 그 여자 <laughs> 빚감이라고 배 타고 형 너처럼 저 <laughs> 부부생활이나 떠나는 그 아시아 유람선 타고 떠나고 저 어이 어이 멸치 잡았네. 어이 어이 가마지로 잡았네. 어이 홍어도 잡았고 막 그 그런 시청료 같은 더러운 이, 요즘 형 니네 집 참 조심해야겠더라고. 요즘에 이제 우리 선생님한테 나 산업체 나와갖고 우리 선생님한테 내가 그런 건까 다 알아. 왜 그러냐면 가시나가 여보 지랄하잖아. 그럼 님이 보지 그거. 나 학교 때도 그래요. 나는 선생님 일로 와봐. 말종 왔는데 종말하는데 여자하고 나하고 나하고 꽃이지. 그렇게 하고 소문냈었어. 근데 <laughs> 웃다가 넘어갔더니 참말 족같더라고. 돈이 없어. 형 혹시 형 생각나고 뭐가 생각나니? 형이 형수 보내준다면서 형 보여달라 했지. 결혼을 했으면 형을 형이 나하고 헤어졌던 게 형이 결혼을 했으면 형수를 보여줬고 궁금한 게 <laughs> 저거 돈 생각하면 월명공원 가서 형 그 소리를 뻗고 뻗고 그래. 내가 우리 아빠도 돌아가시고 우리 엄마도 돌아가셨어. 이 성남이 성도 엄마 아빠 오래 살게 하려면 이 오입질이 뭐냐 이 도리 짓고 도리 짓고 그만하고 나한테 저거 형이 친구들 보내지 말고 씨발 그 음파에서 그 자꾸 그렇게 생기고 요즘 <laughs> 내 이빨 봤냐? 나 이빨 우리 형하고 나하고 둘이 맞아 죽어갖고 씨발 지금 아, 더티해 죽겠어. 내가 오지금은 형도 아는 집이라고 중동 사거리 아냐? 성남 중동 사거리 가면은 지금도 개나리 반 벽지 사건인데 그 형은 멘트가 참 좋아. 그 형은 너 같은 형 만나서 그거 이물질 올릴까봐 맥주집에서도 이렇게 주둥이를 털어. 아저씨 절대 안 해. 막 씨발 주둥이를 털어갖고 야 하, 진짜 징그러 너 가. 그러면 알아서 고마워. 일찍 보내줘서 고맙다 그러고 도망가. 근데 그냥 사실은 내가 군산 시내에다가 내가 형도 너한테 다 알려줬잖아. 이 년도 만나 저년도 만나 개년도 만나 씨발년도 만나 천만 전부 다 그 아저씨 애 낳더라. 애 낳고 마지막 알려줄게. 내가 무슨 횡재였냐. 저시 뚝뚝 떨어져. 그러면 그 아저씨가 흉을 하는데도 나 나보다 글도 많이 이러면 빠른 형도 내가 빠른 거 아니야 내가? 씨발 씨발. 이게 내가 오늘 군산 시내 형 니네 집 주변을 다 이 저거 뭐요 <clears throat> 저거 해망동 주변에 은적사 있잖아요. 딱 그니 그 주변부터 쫙 도는 거야. 돌아다니면서 참 씨발놈들 미친놈 나한테 그렇게 돈 좀 닦아 그래 갖고, 응? 응? 알지? 그리고 저거 음, 형들은 요즘 홍어 잡냐? 홍어 잡냐? 그러면 <laughs> 내가 저 메뉴 하나 보내줄게. 김치 갖고 <laughs> 야같이 생긴 여자들 전부 다 남자만 좋아하는데 하지마. 응? 여자만 봤다 하면 환장한 미친년들이야. 근데 이, 요즘 중국집 여자들이 <laughs> 유언이 어떻게 되냐. 나는 꼭 못, 꼭 못된 년이 누예요. 니년이 내 거 일까지 다 해라 뭐 그러고 저는 이쁜 여자 만나갖고 막 아, 씨발 내 진짜 좆같은 줄 알았어. 막 열을 확 꽂아갖고 이제 도다님이 느닷없이 중국집을 딱 들어보더니 그래요. 너도 남자 너도 성남에서 네가 하는 줄 알았어. 여자가 자식을 낳는데 아직도 동성연애자 그 기질이 있으면 가랑가 말라라. 그건 내 바다 알려줄까? 응? 에, 나한테 느닷없이 김치 가버리면서 아이 씨발 나도 겁나 죽고 막 맨발로 뛰어간 여자 있어. 근데 그 여자가 <laughs> 시집 가갖고 애를 두 개를 딱 낳는데 <laughs> 지금으로 말하면 그 형님인가 봐. 그 신랑네 누난게 둘이서 백반집을 하는데 <laughs> 놀란 걸 봤지. 뭘 봤는데 그 여자끼리 <laughs> 동동년애자 여보 근데 야 그럼 또 말끝이 그래. 여보 그럼 부르면 나오라 근데야. 그놈을 아주 대놓고 나한테 하더만 나한테 장애주고 갔잖아. 짠수암 절개수술. 그 너는 어디 가는데 그랬더니 씨발 나도 말 함부로 해서 이 병원 드나들지 근데. <laughs> 그래서 내가 성남에서 같은 부군만 만나면 여자가 남자 되잖아. 씨발 그 안 그래요? 속으로 웃지 말고 그냥 겉으로 웃어버려. 근데 무슨 빨리 한번 보여드려요. 이게 이게 배 배요. 근데 배 봐요. <laughs> 야가 지금 배고파갖고 절개 수술해서 배 보시냐? 이렇게 생겼으니 <laughs> 씨발 말이 씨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지금 앉아있으니까 말이 잘 나오지 쓰자뇨? 쓰면 또 보지가 <laughs> 갈라진 배처럼 지랄이. 근데 이런 배로 뭐 시켰냐? 하루 처음들어 건물 올렸어. 배달시키고.
배달시키고 건물 올리고 에, 나를 찾아온 여성한테 겁탈을 해서 성무 말이야. 성기한테 걸려. 실제 여자가 여자가 나를 찾아온 여자한테 겁탈했어. 그것도 중국집 사모님이 겁탈을 해갖고 방송 나오잖아. 형 재밌겠지? 응? 에, 아마 저거 다음 주 이런 유토피아 말고 큰 테레비 치다 봐. 방송 나와. 알았어?